예, 안녕하세요. 어, 영화 마약왕 어, 감독 옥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영화 여러분이 보신 마약왕은 어, 천구백칠십 년대 부산에서 그 실제로 일어났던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한 작품입니다. 어, 당시에 그 마약왕으로 활동했던 어, 그 실존 인물을 토대로 이두삼이라는 캐릭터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그 후반전에 보셨던 그, 그 검거 과정에서의 그 총격전은 어, 당시에 그 마약왕을 어, 잡는 과정 속에서 실제로 벌어졌던 그 총격전을 어, 재현해 놓은 것입니다. 아, 그런 지점에 좀, 어, 주목해서 한번 이 영화를 다시 보시고 보시면 아마 영화가 조금 더 새롭게 아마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한 두 시간 이십 분 이렇게 앉아 계시다 보면 엉덩이도 좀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러실 텐데 이렇게 끝까지 몰입해서 집중해서 이렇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그 영화가 이제 마약 소재로 어, 영화가 이제 있지만 사실 이제 마약에 대한 얘기라기보다는 어, 한 사람의 어떤 그 욕망과 집착과 파멸의 어떤 그 과정 속에 우리의 어떤 삶이랄까, 어, 또 우리 본성에 대한 그런 본질에 대한 얘기를 하는 얘기가 아닌가. 그래서 후반부도 좀, 어, 기존에 있는 다른 한국 영화와는 다른, 아, 그런 새로운 어떤 시도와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감독님께서 말, 말씀하셨듯이 실화니까 그런 쪽으로 생각하시면은 훨씬 더 영화가 힘있게 여러분들에게, 어, 인상적으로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따뜻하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마약왕에서 김인구 검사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아, 예. 똥꾼 빼기 대한민국 검사보다 더 좋은 그런 시절이 있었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아, 처음 시나리오 봤을 때 이게 실화요? 아, 이게 실화라고? 진짜? 조, 대명아, 지, 믿, 믿겨져? 예, 뭐 이런 어, 예, 마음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촬영하면서 그래서 더 새삼 더 놀랬던 기억이 납니다. 어, 저희 영화를 저는 세 번 봤거든요. 어, 한 번 더 보시면요. 예, 아, 정말이에요. 예. 한 번 더 보시면 정말 배우들의 그 디테일한 연기에 대해서 또 한 번, 아, 어, 여러분께 감동을 전하지 않을까. 그리고 아, 저희 영화처럼 영화다운 영화, 어, 저, 만나시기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예, 꼭 극장을 한번 찾아주셔서 한 번 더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재밌게 보신 만큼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시고요. 아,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아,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새해 복 터지시고요. 예, 황금돼지 해라고 하는데 <laughs> 아직 안 끝났습니다. 네. <laughs> 황금돼지처럼 아주 예, 풍성한 한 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마약왕에서 이두삼의 아내 성숙경 역을 맡은 배우 김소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어, 저희 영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천구백칠십 년 어, 격변의 시대를 관통하면서 어, 정말로 실제 있었던 그런 이야기를 바탕으로 그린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영화를 보셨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죠. 예. 어, 어, 우민호 감독님 비롯해서 정말 좋은 스태프분들과 또 강우 선배님 비롯한 또 많은 멋진 배우분들의 어떤 영화적인 해석, 고민들이 함께한 그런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오늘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음, 날씨가 많이 춥더라고요. 예, <laughs> 조심히 <laughs> 돌아가시고 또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저는 마약왕에서 <laughs> 아니, 아직 인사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웃, 웃으시면 어때요? <laughs> 아, 저는 마약왕에서 어, 마약왕 이두삼의 사촌동생 이두환을 어, 맡은 어, 김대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우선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많은 영화들 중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자리를 가득 메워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어떻게 시기가 이렇게 크리스마스 코앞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선물 같은 영화로 저희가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나 어, 기쁘고요. 크리스마스 선물 대신에 마약왕을 이렇게 안겨드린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은 역시 열어봐야 제맛이잖아요. 이걸 언제 열어봐야 되냐면 크리스마스에 열어봐야죠. 누구랑? 아직 안 본 친구랑. 그죠? 그럼 아직 안 본 친구를 양손에 이렇게 한 명씩 데리고 크리스마스에 와서 이걸 열어보면 야, 너무나 더 재밌을 겁니다. 에이, 그럼 우리 그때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어, 손을 높이 들어주시면 직접 전달해 드릴게요. 네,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